안녕하세요. 여러분께 crypto 시장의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코인의 적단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내용은 넷마블의 피투이 시장 진출 소식입니다. 넷마블은 미래비전과 신작 라인업을 발표하는 넷마블 엠티피를 열고 게임과 연계된 블록체인, 메타버스 사업 추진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제 넷마블도 블록체인 산업에 진출해서 본격적인 사업을 전개해 나갈 것이고 게임, 블록체인, 메타버스의 진정한 융합을 예고했습니다. 새로 출시될 신종 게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블록체인과 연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문제점은 아직 우리나라는 피투이 산업 자체를 사행성 조장이라는 이유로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서비스는 미뤄두고 해외 서비스 먼저 출시한다고 합니다. 지금 해외에서 가장 유명한 피투이 플랫폼으로는 갈라게임즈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갈라게임즈 내에서 게임을 이용할 때 이런 식으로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엔에프티를 구매를 해야만 해요. 이렇게 구매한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게임 내에서 게임을 하고 게임을 하면 그에 따른 보상으로 코인을 지급받는 그런 프로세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타운스타라는 게임을 하려면 타운스타의 엔에프티를 구매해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게임을 하면 보상으로 타운스타라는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타운코인은 거래소에 판매해서 현금화할 수도 있고 타운코인을 사용해서 다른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지금은 실물 경제뿐만 아니라 가상세계에서 새로운 경제활동, 명예활동이 일어나는 것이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눈에 보이게 가시적이고 이러한 산업의 발전 속도는 무섭도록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좀 규제를 완화해줘야 급변하는 트렌드 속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국내 규제 때문에 해외로 국한되지만 넷마블도 이제 이런 피투이 시장의 진출을 예고했고 더불어 자체 코인, 자체적인 코인의 발행, 그리고 상장에 대한 예고도 했습니다. 넷마블 자체의 기축코인 발행을 준비 중이며 당연히 상장도 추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허청에 검색해보면 최근 넷마블에서 넷마블 X 그리고 마블X라는 두 개의 상표를 출원하면서 일찌감치 서비스명을 선점했어요. 이뮤터블 X처럼 코인 이름을 지을 때 서비스명에 X를 붙이는 게 대세인 만큼 두 가지 중 하나의 이름으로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또 넷마블 에프엔씨의 아이템 코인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원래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던 코인이에요. 아이템 코인이 실생활에 사용되는지 의문이라는 이유로 지난해 유월 상장 폐지를 당했는데 이 아이템 코인을 넷마블 에프엔씨에서 인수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날 재상장을 준비한다고 소식을 전한 겁니다. 넷마블 에프엔씨는 이월 십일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와 파트너십 체결을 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어, 넷마블 에프엔씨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바이낸스로부터 블록체인 플랫폼 및 기술 인프라를 제공받고 게임파이와 바이낸스 엔에프티 마켓 내 아이지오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차기 신작으로 골든브로스라는 게임이 나오는데요. 블록체인 기술 기반 캐주얼 슈팅 게임이라고 해요. 이 골든브로스의 엔에프티를 바이낸스 엔에프티 마켓에서 예약 판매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건 좀 대박이네요. 어쨌든 넷마블 본사는 새로 나올 넷마블 X 혹은 마블X라는 코인을 취급하고 넷마블 에프엔씨는 또 다른 블록체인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하여 아이템 코인을 취급하고 이렇게 two track으로 블록체인 사업 전략을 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넷마블 X 혹은 마블X로 나오는 새로운 코인은 아직 나오지 않아서 저희가 구매할 수 없지만 이 아이텀큐브 코인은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여기 MEXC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거래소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레퍼럴 링크를 걸어둘 테니 회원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어, 이게 제가 어제 봤을 때만 해도 한 영 점 사오, 영 점 사오 불 정도에 이제 거래가 됐었는데 지금 또 많이 올랐네요. 뭐 어쨌든 이 아이텀큐브 코인은 현재 뭐 업비트 같은 국내 거래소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바이낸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으로 미뤄보아 바이낸스 상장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섣불리 코인을 매수하기보다 그냥 아, 넷마블에서 현재 블록체인 산업에 뛰어들 것이고 넷마블 본사는 마블엑스 혹은 넷마블엑스라는 코인을 발행할 것이고 자회사인 넷마블 에프엔씨에서는 아이템큐브라는 이 코인을 취급하는 이런 two track 사업 전략을 꾸리고 있고 그 과정에서 이런 코인에 대한 수요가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거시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투자를 할 경우에는 꼭 본인이 직접 자세하게 공부해 보시고 투자에 대한 근거와 확신이 생겼을 때 그때 이제 투자를 하는 그런 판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코인의 적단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알차고 중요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